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4장 15절에서 26절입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조금 있으면 세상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것이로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음이라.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가룟이 아닌 유다가 이르되 주여 어찌하여 자기를 우리에게는 나타내시고 세상에는 아니하려 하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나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듣는 말은 내 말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니라. 내가 아직 너희와 함께 있어서 이 말을 너희에게 하였거니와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아멘. 오늘 글의 제목은 성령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성경대학에 등록했을 때 저는 그 과정을 공부하다가 이전에 배웠던 것을 잊어버리면 어쩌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공부 소모임에 참여할 때에도 특별히 인상적인 설교를 들을 때에도 똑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저는 제가 배운 것을 기억하고 마음에 새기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나중에 참석한 다른 공부 모임에서 그리스도의 제자 중 어떤 인물이 지닌 특징을 주로 연구했습니다. 그 모임 덕분에 저는 그동안 듣거나 배운 방대한 정보로 너무 큰 부담을 가질 필요가 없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 삶에 하나님의 말씀이 뿌리내리고 열매를 맺는 것은 우리의 노력만으로 되지 않고 성령의 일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오늘의 성서 본문에서 우리는 성령께서 우리 각 사람과 함께 하시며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을 일깨워 주신다는 사실을 배웁니다. 혼자가 아니라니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성령의 일을 통해 우리는 우리를 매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지혜와 사랑에 의지할 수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성령님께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눈을 열어 주님의 인도를 따라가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